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집 주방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도면에 화살표로 표시된 부분이 주방이고요. 원래는 이렇게 식탁을 두는 공간이었는데 거실로 식탁을 빼면서 남는 공간을 조금 더 여유 있게 꾸며보았습니다. 주방 가구는 인테리어 하면서 전체 맞추게 되었고요. 아사라는 신소재로 도어를 만들었습니다. 무광인데 도장처럼 매끈하고 좀 맨질맨질한 표면이 장점이고 단점은 색상이 좀 다채롭지 않다는 게 단점이에요. 가운데는 선반장 대신에 홈카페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는데요. 각종 티 용품을 보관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아사가 아니라 무늬목이라는 자재를 사용했는데요. 이게 실제 나무다 보니까 질감도 좋고 보기에도 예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위쪽에는 액자레일이랑 간접등을 매립했고요. 요 레일에는 제가 만든 그림을 걸어줬습니다. 간접등은 여기 만들어 놓은 스위치로 끄고 켤 수 있고요. 그 외에도 주방기기를 사용할 수 있게끔 사전 설계 단계에서 콘센트를 미리 반영해서 만들었습니다. 그때그때 그림을 바꿔서 걸어주거나 아니면 소품을 좀 다르게 배치하면 굉장히 다른 느낌을 낼 수 있어요. 상부장이 없어서 수납에 신경을 많이 썼는데요. 처음 설계할 때부터 어떤 공간에 뭘 넣을지 이런 것들을 계획하고 만들게 되었습니다. 넉넉한 공간이에요. 다 열면 이 정도 수납이 가능한데요. 저는 각종 식료품이라든지 생활용품들 보관하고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정리 정도는 원래 잘 못해서 이렇게 문을 닫으면 안 보일 수 있는 거에 좀 초점을 맞춰서 만들었어요. 이렇게 문 닫아놓으니까 감쪽 같죠? 네. <laughs> 아침에 하루를 시작하면서 커피 마시기 굉장히 기분 좋아지는 공간입니다. 발뮤다 커피포트랑 그 다음에 조화 소품 그리고 티 용품들로 만들어 두었습니다. 커피 머신은 일리 제품인데요. 요 아래쪽에 커피 캡슐을 보관하니까 동선도 편리합니다. 이게 제가 재작년쯤 블랙 프라이데이 때 프로모션으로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했는데요. 가격 대비 너무 맛있기도 맛있고 디자인적으로도 예뻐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가구에는 블룸 레일을 사용했고요. 잘 닫힙니다.
일리 다 좋은데 제가 산 모델은 아메리카노는 추출이 안 되고 샷만 추출할 수 있습니다. 그래도 저는 워낙 일리를 좋아하기 때문에 만족하고 있어요. 자, 그럼 이제 주방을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저희 집 주방의 가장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 가로로 길게 나 있는 창문인데요. 이것 때문에 제가 상부장도 포기를 했습니다. 저희 집이 고층이라 이렇게 좀 탁 트인 뷰가 나오는데 보면서 마음의 평화를 찾기도 합니다. 상판이랑 하부장 전부 화이트로 만들었고요. 상판은 인조대리석이긴 한데 굉장히 얇아서 미적으로는 뛰어난 것 같아요. 그리고 싱크대는 이렇게 기역자 구조고 가전제품들은 전부 안 보이는 쪽에 수납을 했습니다. 요거는 음식물 처리기 스마트카라 제품이고요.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렌지 겸 오븐 사용하고 있고 그 외에 밥솥이나 기타 주방 소품들을 이쪽에 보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안쪽은 식기세척기를 넣으려고 했던 곳이라 서랍을 하지 않았는데요. 지금은 잘 안 쓰는 물건들 넣어두고 있습니다. 나머지 하부장은 전부 서랍으로 구성을 했는데요. 확실히 일반 선반보다는 쓰기가 굉장히 편리합니다. 그리고 주방 식기류는 무게가 좀 있고 자주 열고 닫기 하기 때문에 레일은 좀 좋은 걸 쓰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주방 벽면은 타일 대신에 필름으로 마감을 하고 요 싱크대 상판을 조금 더 위까지 올렸습니다. 식기 건조대는 바뜨야 제품인데요. 탄탄하고 좋습니다. 그리고 싱크볼은 백조 그랜드 800 좌배수구 형태고요. 수전은 배수구로 물이 직접 떨어지는 게 싫어서 중앙수전을 했고 슈티의 103 화이트 제품을 골랐습니다. 이렇게 코브라 기능도 쓸 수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물이 엄청 콸콸 나오는 느낌은 없는데 요건 좀 호불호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유칼립투스 향을 좋아하는데 요 세정제가 향이 정말 좋아요. 그리고 주방 제일 끝쪽에 있는 저 문이 세탁실 입구입니다. 여기도 한번 같이 볼게요.
네, 여기 생활 소품이랑 세탁용품을 보관하는데요. 사실 넓지 않은 공간인데 창문이 많아서 좀 개방감이 느껴집니다. 여기 삼성 그랑데 AI 세탁기랑 건조기를 세트로 두었고요. 네, 이 수납함은 마켓비 제품이에요. 청소기도 여기에 보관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요 가로창이 굉장히 시간대별로 다른 매력이 있는데 요 방향이 서쪽이라 해질 무렵이 좀 가장 예쁩니다. 지금 보시는 것은 야경인데요. 오늘 좀 더 자세한 스펙이나 이런 내용은 블로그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제 집은 거의 다 보여드려서 다음엔 좀 더 새로운 인테리어 이야기로 찾아올게요.